안녕하세요, 오렌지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지나가겠습니다. 벌써 뭐게요? 뭐게요? 바로 네. 아유, 터닝 메카드. 이름은 모르겠네. 이름은 큐브가 일 텐데 제가 머리가 안 좋아가지고 얜 타이탄이랑 하나 뭐지? 타이탄 크로키인데요. 자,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이 자, 꼬리. 자, 이렇게 됩니다. 이거 맞지? 크로키인가 얘가? 아! 뭐야, 변신이 빨리 되네요. 자, 이게 아, 전송. 아니, 전송이래. 사촌 동생아, 가만히 좀 있어라. 우와, 크네요, 손이. 네. 아이씨, 화질이 안 좋아지 멀리서 할게요. 와, 이렇게 하면 되네. 레드홀입니다. 자, 뒤집으면 이런 모양이고요. 자, 이번엔 그렇게인가 그렇게인가 그렇게인가. 자, 악어 모양의 메칸, 악어, 악어형의 메카니멀이고, 이거 골렘이랑도 만들까요? 자, 이상으로, 아, 아니구나. 이상이 아니구나. 자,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뭐, 땅에 대니까 주황네. 주황색이네. 주황색이 아주 땅에 대면. 자, 이겁니다. 좋아요, 좋아요, 구독, 사랑. 좋아요, 사랑, 구독, 사랑입니다. 자, 이상 터닝 메카드 크로키랑 타이탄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